달성군 구지면 창7리 국가산단 모아미래도 경로당이 지난 10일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최재훈 달성군수를 비롯한 군의원, 기관단체장, 창7리 노인회원과 마을주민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로당 개소식을 축하했습니다. 김기수 창7리 노인회장은 경로당이 개소하게 돼 매우 뜻깊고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면서 경로당이 친목을 도모하고 행복한 쉼터가 되길 바란다 전했습니다. 최재훈 달성군수는 국가산단 모아미래도 경로당이 개소하게 되어 기쁘고 그간 노력해주신 구지면민께 감사드린다며 달성군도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고심하고 추진해 나가겠다 말했습니다. 한편 달성군은 현재 341개소의 경로당을 운영하고 있으며 경로당 운영비 및 냉난방비 지원, 건강기구 및 생활용품 지원 등을 통해 노인복지 증진과 경로당 활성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